대한민국 인구 1%만 걸리는 희귀병 배우 이동건이 진단받았습니다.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공개된 충격적 소식입니다. 이동건은 눈충혈과 극심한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 강직성 척추염 판정을 받았습니다. 면역체계 이상으로 발생하는 루마티스 질환으로 원인조차 명확하지 않고 완치도 불가능합니다. 그는 10년 전에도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을 겪었지만 목 디스크로 오진되었다고 고백했죠. 이번 진단으로 그 고통의 원인이 드러난 겁니다. 의사는 지금 괜찮다고 방심하면 안 된다며 생활습관 관리가 평생 필수라고 경고했습니다. 술, 담배, 설탕, 밀가루를 끊고 비타민C를 꾸준히 복용해야 한다는 조언도 덧붙였죠. 어머니는 내가 대신 앓고 싶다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동건, 앞으로 그의 건강은 어떻게 관리될까요? 웃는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게 건강한 쾌유를 기원합니다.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